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시험 받으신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는 굉장히 짧게 기록해요. 두 절로 마무리하고 말거든요. 어, 이 예수님의 시험 받은 사건은, 이 기사는 마태, 마가, 누가 세 개의 복음서만 기록해요. 공관복음서만 기록하죠. 요한복음은 기록하지 않아요. 요한복음은 왜 이 사건을 기록하지 않았을까 싶으면, 요한복음의 목적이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사-, 기록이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사단에게 시험을 받았다, 이게 어울리지 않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라든가 탄생기사도 없어요. 곧바로 하나님이신 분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의 구주되심을 곧바로 기록을 하죠. 또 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도 공관복음서는 기록해요. 그런데 요한복음은 기록하지 않아요. 혹시나 그 기사를 읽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 앞에서 두려워 떨었다고 오해할까 봐 기록하지 않았어요. 지금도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수난 기사에서 예수님의 고난에 집중하죠. 그 십자가를 두려워하는 것처럼, 그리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처럼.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 세 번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는 인류의 죄를 뒤집어 쓰는 사건 앞에서 그 꼭 그 더러운 걸 뒤집어 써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그리고 결국은 아버지께서 말씀하지 않으시자 곧바로 일어나 그 죽음 앞으로 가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마가복음은 이제 요한복음 그렇게 했고, 마가는 지금 이 공관복음서 기자들 중에서도 마가복음의 이 시험 받으신 기사는 너무 짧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듯이 마태와 누가는 이 기사를 굉장히 길게 기록하거든요. 마태는 열한 절을 사용하고 누가는 열세 절을 사용해요. 누가가 좀 더 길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기사들이 돌, 돌을, 돌을 바꾸어서 떡덩이가 되게 해라 라는 기사, 그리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라는 시험, 그리고 만국을 다 주겠다 그러니까 내게 절하라는 시험, 이 세 가지 시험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마가는 아예 그런 말을 안 해요. 그냥 성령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셨고 그곳에서 시, 시험을 당하셨으며 들짐승과 함께 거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말고 있어요.
그러면 왜 마가는 <clears throat> 이렇게 짧게 기록을 했고 마태와 누가는 그 구체적인 사건들을 다 기록을 했을까? 이런 고민이 생기잖아요. 자, 그럼 마가가 이 마가복음을 쓸 때 그 상황을 좀 생각해 보면 마가는 이 마가가 예수님에 대하여 무엇을 소개하고 싶고 또 이 기사를 이렇게 짧게 쓰는지에 대한 이해가 좀 돼요. 마가는 마가복음을 주 육십사 년에서 육십팔 년 사이에 기록했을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네로의 박해가 시작됐고 그 박해 속에서 복음서를 기록해야 될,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해야 될 필요를 느꼈기 때문에 아, 이것을 기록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거든요. 네로의 박해 속에서 이 복음서를 써서 지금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이 그 고난을 받으셨고 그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주신, 그래서 종이신 그리스도를 주제로 기록을 하고 있다는 사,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 사건을 이렇게 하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기록하기보다는 예수님의 고난을 짧게 기록하고 그리고 그 시험, 시험이 계속되고 있음을 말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거기 우리가 이제 좀 이따 다시 보겠지만 십삼 절 후반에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계속 되고 있는 느낌이죠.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그래서 사십 일 동안 들짐승과 함께 계셨고 그리고 수종들더라. 그러면서 이제 그 뒷사건은 예수님이 끊임없이 시험을 받으시고 싸우시고 이기신 사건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마태, 마가, 마태와 누가는 세 가지 시험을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서 그 시험에서 이기신 걸 얘기를 해요. 우리가 떡에 대한 시험을 먼저 하죠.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신 예수님이 얼마나 배가 고프셨겠어요. 굶주리셨다 그러는데 그 굶주린 그에게 와서 돌이 떡으로 보이고, 싶-, 보이고 그 떡을 먹, 돌을 먹고 싶을 정도로 배가 고플 텐데 그걸 변하여 떡이 되게 해라 라고 했던 사단의 요구는 정말 당장 해보고 싶었을 거예요. 그까짓 거 내가 못할 줄 아냐? 그리고 하고 싶으셨는데 주님이 그 시험에 대해서 말씀으로 이기시죠. 그래서 기록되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마태는 기록을 하고 있어요. 누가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라고만 말했는데 마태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는 말씀을 더 추가해서 우리가 이 땅에 육신의 떡을 가지고 살고 그 떡에 염려하며 떡을 더 많이 가지려고 몸부림치는 우리에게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다라는 걸 분명히 마태는 얘기를 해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이 성전 높은 곳에 세우고 뛰어내리라 라는 시험이죠. 그런데 누가하고 마태는 순서가 두 번째 거와 세 번째 거가 바뀌어요. 순서를 바꿔서 기록했어요. 그건 중요하지 않죠. 어찌됐거나 마태복음 기사를 기준으로 하면 두 번째 시험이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리라 그러면 천사가 네 발을 붙들어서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라는 이 시편 말씀을 인용하여 또 시험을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사단에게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라고 테스트하지 말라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종교성에 근거해서 우리가 성실히 살아가지 않고 우리가 살, 바르게 하지 않으면서 어떤 것을 얻고자 하는 이 못된 시험들을, 못된 본성을 우리에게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종교에 매이면요, 당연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당연히 열심히 노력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결과물이 성공 아니겠어요? 공부를 열심히 한 친구들에게 주어진 건 좋은 대학을 가는 거겠죠. 좋은 성적의 결과를 내는 거예요. 그런데 공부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성공을 원하는 것, 그것을 종교적인 행위로 얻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높은 곳에 뛰어내려라 그러면 받들어 주리라. 당연히 예수님 그냥 날아다닐 수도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라는 것으로 사단을 책망해요. 그것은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져요. 여러분, 누구든지 똑같이 성실해야 돼요. 저는 목사니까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고 알려드리기 위하여 전 그만큼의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냥 주어드린 얘기, 뻔한 얘기 이런 것만 해서 아, 그걸 통해서 누군가가 감동받기를 원한다면 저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소개하기 위하여 조금 더 노력하고 막 이것저것 찾아보고 머릿속에 계속 그 말씀의 의미가 뭘까를 고민하고 거기서 조만한 거 하나, 겨자씨만한 거 하나 얻으면 그거 붙들고 여러분과 나누는 그런 존재거든요. 그거 안 하고 좋은 내용이 증거되길 원한다면 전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목회자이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되죠. 세 번째는요, 또 천하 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모든 권세를 내게 줬다고 사단이 말해요. 이 땅의 권세가 사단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게 절하면 내가 이거 다 주겠다라고 시험을 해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했다. 내가 섬김받을 대상이 아니고 주님만 섬기라고 했다. 라고 말해서 우리는 명예욕에 휩싸일 수 있고 누군가에게 추앙받고 싶고 막 이런 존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철저히 낮아지고 하나님만 섬기는 존재다라는 것으로 그 모든 시험을 이겨내요.
여러분, 오늘도 이 세 가지 시험이 우리 가운데 있을 거거든요. 그 시험뿐만 아니라 여기 마가가 그걸 더 붙여봐 하지 않은 건 마가는 더 많은, 더 많은 그 꺼리들을 얘기를 하면서 시험이 우리에게 있을 것이고 그 시험을 예수님이 당하셨으며 예수님이 이기신 것을 얘기를 하고 싶어해요. 그럼 본문을 잠깐 돌아가서 마가가 무슨 얘기를 더 하고 싶은지를 좀 볼까요? 자, 십이 절 봐요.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그래요. 곧이라고 했죠. 헬라어 유디스 그러는데요. 이게 즉시 뭐 이런 뜻이에요. 우리 번역도 똑같죠. 그런데 지금 뭐 한 다음에 즉시일까요? 그것은 세례 받으신 즉시예요. 세례 받고 나서 이제 세례 받은 뭔가를 대단한 걸 할 것 같은데 즉시 광야로 몰아냈다 그래요. 어, 누가복음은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려 시험받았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성, 세례 받으신 이후에 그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곧바로 광야로 이끌려갔다 그래요. 성령이 임하신 사람에게 주어진 게 뭐냐면 광야로 이끌림이에요. 마태는 몰아, 마가는 몰아냈다 그랬잖아요. 어, 마태하고 누가는 성령에 이끌려서 갔대요. 그리고 마치 마가는 마태복음은 자원하여 성령의 감동을 받고 광야로 나간 것처럼 느낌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받은 사람은 삶의 자리가 광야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성령 받으면 만사형통, 이게 우리 한국교회가 갖고 있는 기복주의의 쩐 생각이에요. 성령을 받으면요, 우리를 세상과 달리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감동하심이 있어요. 우리는요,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의 가치관에 거슬러서 살아가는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이 있기 전에는 별 고민이 없어요. 그냥 세상 살던 방식대로 살면 됐거든요. 남들이 A란 방향으로 가야 성공해 그러면 당연히 그게 진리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 뭐 이런 건 별 고민 없고 그냥 그 방향으로 가서 성공하면 됐던 거예요. 높은 자리에 오르면 됐던 거예요. 돌덩이를 떡덩이로 만드는 능력만 있으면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성령이 딱 이끌림 받게 되면, 성령이 임하시면 그때부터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가치관과 새로운 삶의 방식이 주어져요. 그래서 성령에 이끌렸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광야가 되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그냥 그 삶의 자리가 초원인지 광야인지 구분도 없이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는 이 땅의 삶은 광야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에서 제공하는 삶의 방식으로 살지 않고 이 땅에 제공하는 유익을 통하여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늘 양식 먹고 하늘 가치관 갖고 살아가는 존재가 됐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는 이 땅이 광야가 되는 거예요. 왜요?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마태와 누가는 이끌려서 갔다 그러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몰아내셨다 그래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우린 삶의 자리로 몰아내신 거죠. 광야로 몰아내시고 그곳에서 이 땅의 삶 속에 이 땅을 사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여러 가지 시험과 부딪혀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고 우리도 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에게 다가오는 어려움과 환난들은 이상한 게 아닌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거예요. 시험거리 자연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우린 세상의 방식대로 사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사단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아요. 그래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은 사람들, 성령께서 우리를 광야로 몰아낸 사람들은 세상 가치관과 충돌하는 인생을 사는 것, 그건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고 인식하고 오늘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 보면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그러죠. 이 광야, 그래요. 이 광야는요, 정말 놀라운 은혜의 장소예요. 광야가 히브리어로 미드바르 그러거든요. 이 미드바르의 어근은 따바르예요. 이 따바르가 말씀이란 뜻이에요. 말씀하고 광야는 전혀 어울리지 않죠. 따바르, 미드바르 어근이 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단어가 또 있어요. 드비르. 이 드비르는 솔로몬이 만든 성전의 지성소예요. 다 누구와 만나는 곳이냐면 광야에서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때문에 미드바르, 따바르, 드비르가 다 같은 어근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는 인간의 눈에는 아무것도 없는 곳 같이 보여요. 광야는 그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갖고 있는 광야는 어, 개발되지 않은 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개발되지 않은 장소. 그러니까 그곳은 정글 같고 때로는 광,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에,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니까 그곳에서는 너무너무 힘든 시간들을 보내야 돼요. 근데 그곳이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장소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서 어, 광야를 걷고 있다라고 느끼는 사람은 복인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듣고 주님과 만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셨다 그래요. 왜 사십 일일까요? 왜 하필이면 사십 일일까요? 시내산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 만나러 올라갔을 때 사십 일을 하나님과 보내요. 첫 번째, 그리고 또 두 번째 돌판 받을 때도 계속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해요. 그리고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영적 전투를 벌이고 이세벨에 죽여버리겠다는 얘기를 듣고 도망을 가요. 그가 남유다 땅끝까지 가서 브엘세바에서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하다가 하나님이 떡과 물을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주시니까 또 시내산까지 열심히 도망가요. 시내산까지 갔던 그 길이 사십 일이에요. 사십 일 동안 광야를 헤매고 그리고 동굴에 들어가 하나님 만나요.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광야에 쫓겨가시고 거기 이끌림 받아서 그 광야에 사십 일 계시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clears throat> 경험하고 승리하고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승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사십 일 후에 승천하시죠. 이 사십 일은 예수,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시간, 그리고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광야를 헤맸던 시간, 예수님이 이 광야에 사십 일 동안 시험 받으시고 이기신 사건을 우리에게 기록해줘요. 우리는 이 땅을 사십 일의 광야를 걷는 것처럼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계시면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그래요. 여기 사단에게 시험을 받았다 그러는데 마태는 시험하는 자에게 시험을 받았다 그래요. 사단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러니까 사단을 유혹하는 자, 참소하는 자잖아요. 그는 끊임없이 우리의 삶 속에서 유혹해요. 이 유혹, 이 시험하다 이 말이 페이라조라고 하는 헬라어거든요. 이 페이라조가 test, temptation, training, trial 등등을 다 갖고 있어요. 우리를 흔들어 놓는 거죠. 우리를 광야에서 하나님은 사단을 통해 훈련시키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흔들어 테스트해 보세요. 그래서 어느 시점이 넘으면 됐다 싶으면 이제 다음 단계로 올리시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가세요. 그 과정 속에 따라오는 것은 트라이얼, 고통이에요. 그러니까 이 페이라스모스는, 이 페이라쇼 또 페이라스모스라고 되는 이 단어는 우리 인생에서 계속 적용되는 거죠. 예수님이 동일한 시험을 받으셨고 우리도 이 시험 가운데 있는 거예요. 사단의 유혹, 하나님의 훈련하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이 모든 과정들, 이게 시험인 거죠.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는 천사들이 수종 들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들짐승과 함께 있단 말은 마태나 누가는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마가는 들짐승과 함께 거했다 그러거든요. 이 들짐승이 헬라어로 데리온 그래요. 이 데리온이라는 들짐승, 뭐 괴물 말 이렇게 쓰는 단어인데 이게 플라톤 이후에 어떻게 적용됐냐면 현상적으로는 동물이 맞아요. 그런데 폭력적이고 짐승 같은 인간들을 표현할 때 데리온 그랬단 말이에요. 지금 이 마가복음의 기록 배경이 네로의 박해라 그랬죠. 당시 사람들이 네로를 모든 것을 먹어치는 맹수라고 불렀어요. 모든 것을 먹어치는 맹수, 그러니까 네로가 네리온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들짐승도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었다 이 말은요, 예수님도 네로의 박해 속에 함께 있는 거다. 예수님도 그 짐승과 함께 있었다. 우리도 그 짐승과 함께 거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짐승 앞에서 시험을 당하고 있다. 떡의 시험도 당하고, 하나님께서 제발 좀 저놈 좀 어떻게 해주세요 라고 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는 시험도 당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시험을 이기시고 승리하셨는지를 이제 그 뒤에 쫙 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이 당했던 시험을 동일하게 당해요. 예수님이 그 시험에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그 시험을 이기기를 주님께서 바라고 계시고, 우리 혼자 그것을 감당할 수 없어서 우리를 돕는 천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수종들더라 그랬죠. 바로 천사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를 도우심으로 능히 이 시험을 이기게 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래요. 누가복음은요, 이 끝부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무슨 말일까요? 늘 사단은 우리 주변에 있다는 거예요. 이 시험 이기면 끝났나 싶으면 또 다른 유혹이 있고, 이 유혹 끝나고 나면 또 다른 어려움이 있고, 이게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성도에게 계속 있는 사건이라고, 사건이라고 누가는 또 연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오늘 살아가는데 힘이 드실 거예요. 누군가는 행복함으로 눈을 떴을 거고요. 누군가는 삶의 무게를 재어야 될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아침에 눈을 떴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려면 얼마나 힘이 들까를 스스로 생각할 것이고, 아마 벌써 시험에 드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죠. 여러분, 이기십시오. 주님께서 능히 이기셨고 말씀 붙들고 이기셨어요. 우리도 말씀 붙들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싸워 이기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들짐승과 함께 거하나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돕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승리하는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